밤에 때 간혹 얼굴 보게 되면 설 듯. 자, 안녕하세요. 안티 댓글 읽어주는 남자 류필립입니다. 다소 민감한 내용과 충격적인 댓글들이 있는 관계로 혹시라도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이 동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신년을 맞이해서 1월 19일자 안티 댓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때문에 결혼했다가 냄새나는 할카스 부지에 매번 봉사해야 하니까 심리적인 지지선이 깨진 듯. 키키. 리얼 배 쭈글쭈글한 거 보면 죽고 싶지 않을까? 저한테 이야기를 한 거네요. 네, 봉사한다는 생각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미나씨 배 쭈글쭈글하지 않아요. 자, 두 번째. 밤에 때 간혹 얼굴 보게 되면 설 듯. 아줌마를 위해서 해주는 충고다. 얼굴도 안 보이게 캄캄한 환경을 만들어라. 내 경험을 말하는 거다. 난 아직도 그때의 트라우마에 시달린다. 저는 이 댓글을 읽었을 때 이 댓글을 다신 분이 남자일 텐데 그래도 한때는 사랑한다고 해서 만났던 여자가 있을 거고 함께 했던 그 경험이 지금은 트라우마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그 여성분이 참 안타깝습니다. 정상인처럼 느껴지지 않는 댓글이긴 한데 이런 남자 만나지 마세요. 남자 잘 만나야 돼요. 그래서 안티 댓글 감사합니다. 박제해 드릴게요. 할매 딱 50대로 보이십니다. 어려 보이려고 노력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미 푸석푸석해서. 아직 우리 미나씨를 실제로 만나보지 않으신 분 같아요. 실제로 보면 푸석푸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나씨는 어려 보이려고 한 적이 없어요. 네, 댓글 감사합니다. 박제해 드릴게요. 겉만 번지르르, 속은 찐 50대 아닌가? 겉이 번지르르 한 사람은 속도 번지르르 해요. 예, 겉을 번지르르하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속도 건강해질 거예요. 감사합니다. 쭈글쭈글한 게 보이는데 옷이 살을 보정해주고 카메라가 피부 보정해주고 직접 보면 키키키. 우리 미나씨 실제로 보지 않으신 분들인 것 같은데 한번 나중에 팬미팅 할 때 보러 와주세요. 예, 다음에 한번 만나요. 할머니 냄새 안 나나요? 아, 이런 댓글 진짜 많은데 이 댓글 다신 분이 제가 봤을 때는 10대에서 한 20대 초반 정도라면 50대란 나이가 할머니라고 느껴질 수 있긴 하겠네요. 근데 이제 우리 미나씨 같은 경우는 한 평생을 살면서 담배를 피워본 사람도 아니고 몸이 건강하면 냄새가 안 납니다. 미나씨한테는 할머니 냄새 안 나요. 한창 꽃 피운 아름다운 꽃 냄새가 나요.
사랑하는데 나이는 필요 없다고 말을 듣고 싶지만 정작 그 나이를 셀링 포인트로 삼고 있는 모순. 위선자들에겐 가장 잘 팔리는 아이템. 잘 알고 있다고, 좀 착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냥 댄스 챌린지 찍는 거라. 어찌됐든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자는 10대에도 20대를 원하고 20대에는 20대를 만나지, 30대에도 20대를 만나려 하고 40대에도 20대를 소원하지. 영상의 저 남성은 와이프가 세월을 맞이하는 순간 눈 돌아간다. 뭐 저는 20대를 만나보고 싶었던 적이 없어요. 예, 그렇다고 뭐 20대를 싫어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하긴 근데 미나씨 같은 사람을 안 만나봤으니까 이런 댓글을 달겠죠. 여성분들은 이런 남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분들도 나중에는 결혼을 해서 살겠죠. 절대 20대 몸매가 될 수 없어요, 아줌마. 탄력이랑 20대가 비교가 안 돼요. 20대 몸매 되려고 관리하는 게 아니라요. 관리는 건강하려고 하는 거예요. 뭐 20대를 만나본 적은 없지만 미나씨 몸매는 20대보다도 좋아요. 운동 열심히 하세요. 그래야 이제 미나씨처럼 나중에 살 수 있으니까 힘내세요. 이제 하다 하다 채널명에 17살 연상연하까지 넣었네. 17살 연상연하인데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겠음. 인스타 보니까 17살 차이 나는 것 같이 보여요 하는 댓글은 개무시하고 17살 차이처럼 안 보여요 하는 댓글은 하트 주고 대댓글까지 키키키키키. 나이에 대한 집착이 매우 심하신 듯. 원래 채널명에 17살 연상연하 부분은 예전부터 넣었고요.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 게 아니라 17살 차이 나니까 쓴 거예요. 인스타 보니까 17살 차이 나는 것 같이 보여요 하는 댓글은 개무시한다고 하시는데 그거를 뭐 듣고 반응을 해드릴까요? 그리고 17살 차이처럼 안 보여요 하는 댓글은 감사한 마음에 댓글을 다는 거죠. 이 당연한 걸 가지고 당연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비정상적인 댓글에 댓글을 개무시한다고 쓰시는 거 자체가 정상의 기준을 지금, 네, 어찌됐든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댓글 박제해 드리겠습니다. 22년에 관종으로 뜬 건 이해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관심 속에 살려고 애쓰고 있구나. 쯧쯧쯧. 이해는 한다만 그냥 조용히 살면 안 될까? 우리 미나씨가 22년 전에 관종으로 뜬 적이 없고 2002년 월드컵 응원 때 뜬 건데 본인이 뜨고 싶어서 뜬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관종으로 뜬 게 아니죠. 팩트로. 제가 아는 미나씨는 사람들의 관심을 불편한 사람이에요. 안티 뉴스 쓰고 안티 댓글 쓰는 거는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낸 이미지인 거지, 미나씨는 그냥 꾸준히 자기 인생 열심히 살면서 자기 관리 열심히 하면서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유튜브에는 그냥 그런 모습을 올리는 것 뿐이에요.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댓글 다신 분들이 본인 댓글을 지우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는데 정말 보면 볼수록 놀라운 댓글들이 종종 있어요. 좋은 것만 생각하고 좋은 마음만 가지려고 하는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부디 너무 부정적이고 좋지 않은 생각들로 이렇게 댓글까지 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본인들에게 손해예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